안녕하십니까, 김영수입니다. 리더 참 어려운 자리이자 어려운 개념입니다. 누군가를 이끌어 나간다는 것, 따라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리더 정말 외로운 존재이기도 하고 외로운 자리이기도 합니다. 관계론 가운데서 오늘은 예존이라고 하는 덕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존은 예의를 다해서 존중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현 존능이라고 하는 네 글자의 줄임말입니다. 유능한 인재를 예를 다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존중하라 라고 하는 예현 존능이라고 하는 네 글자에서 예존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예현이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예의라는 게 뭡니까? 동양사회를 흐레허식으로 몰고 간 주범이기도 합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예의라는 의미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음을 겉으로 드러내는 행위 자체가 예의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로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 앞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숙이게 되는 거, 이게 예입니다. 따라서 예는 마음을 반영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예존이나 예현 같은 이런 가치 개념에는 반드시 진심이 담겨져 있는, 그리고 상대를 존중하는 그런 의미가 전제되어야만이 가능합니다. 또 인재라는 존재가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자존감 높은 그런 존재들 아닙니까? 이런 인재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정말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을 반영하는 예가 필요합니다. 전통적인 예의를 과소평가하는 오늘날 어쩌면은 더 필요한 리더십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포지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죠. 춘추시대 제나라를 초일류 강대국으로 만든 제나라 환공이요, 관중과 포숙을 보필해서 제나라를 실질적으로 이끌 수 있는 유능한 인재들을 모으기 위해서 특별한 아이디어 하나를 냅니다. 그게 정료지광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자성어로 남아 있습니다. 뜰 앞을 밝혀놓은 횃불이라는 뜻입니다. 즉 천하의 인재들이 낮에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밤에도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자기 집무실 앞을 불을 환하게 밝혀놓고 <laughs> 이십사 시간 개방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인재를 꽤 많이 모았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인재들이 찾아오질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공의 고민이죠. 아직까지 실무를 담당해야 될 인재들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어느 단계가 되니까 인재가 더 이상 오질 않으니까, 그러던 어느 날 수염을 허옇게 기른 노인 한 분이 찾아와가지고 절 기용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나라 환공이 나이도 많은 양반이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 궁금해서 노인장은 그러면 뭘 잘하시오? 라고 물어보니 노인이 저는 구, 구구쌤을 잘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환공이 어이가 없었죠.
아니, 구구쌤 뭔 그런 걸 갖고 재주라고 얘기하셔 라고 핀잔을 줬더니, 주군의 눈이 너무 높으시기 때문에 포숙이나 환공같이 천하의 기라성 같은 인재들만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인재들이 몸을 사린다는 거죠. 그래서 안 찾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저처럼 구구쌤밖에 못하는 노인을 기용을 하시게 되면은 저보다 나은 인재들이 구구쌤밖에 못하는 사람도 기용하는데 우리는 얼마든지 써먹을 수 있겠다, 얼마든지 기용하시겠다라고 해서 저, 제 발로 찾아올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환공이 구구삼법 노인을 정중하게 정말 예의를 갖추어서 잘 모셨다라고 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전국시대 때 신릉군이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은요, 동문에서 문지기 생활을 하고 있던 후영이라고 하는 숨어있는 현자를 아주 극진한 예로 모십니다. 거기서 나온 유명한 사자성어가 허좌이대라고 하는 사자성어인데요. 자기 수레의 왼쪽 자리를 비워놓고 후영을 모셨다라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왼쪽 자리, 수레 왼쪽 자리가 상석입니다. 한나라의 재상에 해당되는 신릉군이 문지기를 예우하는 데 있어서 수레 왼쪽 자리를 비워뒀다는 거죠. 극진히 예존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예존은요, 동양의 미덕이자 훌륭한 전통입니다. 사실은 상대에 대한 배려라는 차원에서 놓고 봤을 때는요, 동양의 이 예존의 미덕은 굉장히 훌륭한 전통이라고 저는 봅니다. 나아가서 타인을 격려하게 되고 그 사람이 나를 돕게 만듭니다. 또 심지어는 떠난 사람 또는 떠나려는 사람을 돌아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리더의 큰 덕목이 될 수 있겠죠. 인사가 만사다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조직의 문제나 나라의 문제가 늘 인사 문제가 늘 거론됩니다. 리더가 예를 다해서 그 인재를 모시기는커녕요, 흠집이 많은 인재들을 데리고 옴으로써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즉 현명한 리더야만이 이런 인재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현명한 리더는 예외 없이 인재를 예존, 예를 다하고 존중함으로써 인재를 모셔왔습니다. 관련된 명언 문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휴 이래 회원 이덕, 예덕 불이, 무인 불회, 이런 유명한 관중의 명언이 좌전에 남아 있는데요. 예를 다해 가지고 사람 인재를 모셔라 그런 이야기고요. 덕으로서 멀리 있는 사람을 품으란 얘기고, 예를 다하는 덕은 함부로 쉽게 사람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품지 못할 사람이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존은 동양의 전통적인 미덕이자 인재를 끌어들이는 중요한 수단이자 방법이자 리더의 자세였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더 필요한 덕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